트, 하. 안녕하세요, 트리카 여러분. 네, 전 트라카입니다. 오늘 우리가 플레이할 것은요, 바로 마피아 클래식 모드예요. 마피아 클래식 모드. 이거는 저 잘 플레이해보지 않아서 모르는데 한번, 네, 긴말 필요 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저도 클래식 모드, 마피아 일반 모드는 뭐 플레이를 해봤다고 치더라도 클래식까지는 안 해봤거든요. 그리고 오랜만에 녹화네요. 제가 맨날 생방송을 진행했는데, 이게 클래식 모드는요, 제가 나 이해 안 되는데 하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재설명 드릴게요. 이거는 경찰, 의사 뭐 이런 것들 있어요. 마피아도 있고 시민 이런 것들. 예전에는 뭐 마피아 한 명, 시민 몇 명이었다면 이제는 다양한 역할들도 정해져 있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채팅도 할 수 있어요. 채팅도 할 수 있고요. 이건 추리해서 하는 거고, 현재로선 미상, 마피아, 귀족, 경찰 이런 것도 있고요. 예상 직업으로는 지울 순 없어요. 미상. 이제 저는 뭐 잘 모르겠고요. 일단 현재 8명이 있네요. 투표 시간입니다. 일단은 처음 하는 거니까 그냥 너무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걸러서 할게요. 일단 처음이니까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을 거고. 메모님이 투표로 처형되었습니다. 밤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밤이면 다 이렇게 눈 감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왜 다 눈을 뜨고 있지? 이러면 다 보이지 않나? 아닌가? 이건 다른가 좀. 이게 사회자도 있고 한데, 자, 일단 메모님 추방되었고요. <laughs> 영원한 비밀 팔님이 죽었네요. 낮이니까 토론을 좀 해봅시다. 현재 난 영원한 비밀 팔 메모님 죽었고요. <laughs> 아니래. 저 마피아인가요? 저 뭐죠? 이게 군인, 이것뿐만이 아니라 군인도 있고 의사도 있고 정치인도 있고 영매사가 있는데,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구나. 이상 일단.
미상은 아마 사회자를 말하는 거겠죠, 아마도. 919님이 미상인가? 시민인가? 사회자인가? 아무튼 드디어 투표 시간이 왔습니다. 야, 이게 <laughs> 투표 시간입니다. 신중하게 투표를 해주세요. 아, 이거 뭐야, 어떤 거 하죠? 저는 의사예요, 의사. 살릴 수 있는데 어떻게 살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죽었나? 나 죽었나? 아, 919님 투표로 처형되었구나. 잠깐. 그러면 나 이제 망하다. 자, 치유할 수 있네. 그래. 919님, 제가 대신 살려드릴게요. 아, 취소. 아, 왜 이렇게 죽은 사람은 치료 못하나? 아, 이런 사람들 다 치료해서 뭐합니까? 죽은 사람들 웬만해선 죽은 사람들 치료하고 싶은데. 자, 이제 이분들까지 다 당했다면은 저도 이제 당할 것 같아요. 현재 총 4명이에요. 현재 총 4명. 과연 진범은 누구입니까? 첫날이니까 자투? 자기 투표를 하래요. 첫날이니까. 난 의사고 이 3명 중에 분명 1명 마피아예요. 과연 누가 마피아일까요? 한번 마피아 이기거나 아니면 당할 때까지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콘텐츠를 위해서라면 또 이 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고 이거 마, 피, 아, 마, 피, 아 이런 거는 그냥 갑자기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갑자기 떠올라서. 네, 투표 시간입니다. 신중하게 투표해주세요. 자, 죄송하지만 일본인은 마피아예요. 일단은 자, 가을요님 투표 처형되었다고요? 아, 선택하지 말걸. 아, 철밍님이랑 이분 중에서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가을요님 아니에요. 일단 이게 마피아가 걸리면 게임이 끝날 거거든요. 지금 이 중에서 전 아니고 지금 2명 중에 1명이 마피아라는 소리거든요. 지금 저 한번 저를 죽일까요? 다른 사람 죽일까요? 저 죽었나? 어?
아니 진짜. 아우 진짜. 아, 아니 왜 갑자기 철밍님이, 그냥 철밍님 고를 거라. 철밍님이나 가리오님 고르는 게 정답이었다. 아, 루스. 아, 그래도 보상은 열쇠 주네요. 그런데 난 왜 아직까지도 레벨 73일까요? 난 왜 아직까지도 레벨 73이냐고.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너무 짜증나. 재도전 해볼 거야. 이대로 마지막 한 판에 다시 해보자. 마지막 한 판. 5초 전, 4초 전, 3초 전, 2초 전, 1초 전, 땡. 하이, Q, X. 정한님이 탈출했습니다. 지속적 탈출 시 마피아 모드를 플레이할 수, 뭐라고 써져 있죠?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네요. 저쪽 보니까. 군인, 의사, 경. 자, 한번 저 자투를 해볼게요. 경찰. 군인 두, 어? 뭐, 군. 아니, 군인이 두 명일 수도 있나, 이거? 나도 이런 거 처음 해가가지고, 일단은 뭐 한 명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건데, 확일려나? 화갈이냐? 화갈이? 화갈이 6이나? 아, 직업을 보니까는 어차피. 자, 이제 투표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틀 좀 봐야 될 것 같아. 누굴 투표할까요? 누구 투표하면 좋지? 일단 스킵, 스킵. 정한님은 나가셨고, 아마 정한님 나가셨으면은, 아마 마피아 연대 나갔으면은 이거 끝났겠죠. 자, 뭐야? 아니, 이렇게 쉽게 맞힌다고. 야, 정한님 마피아였어. 아, 정한님도 마피아였고, 투투님 마피아였어요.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아, 너무 쉽게 이겼는데. 야, 이게 뭡니까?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